아침에 사과 한 조각. 과일은 몸에 좋다잖아. 하루 사과 하나면 의사가 필요 없다더라. 그렇게 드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작년 건강검진에서 이런 말을 들으신 적 있으신가요? 크레아티닌 수치가 조금 높네요. 신장 기능이 예전 같지 않아요. 만약 그런 이야기를 들으셨다면 오늘 내용이 여러분께 도움이 될 겁니다. 겁주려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안심하시라고 드리는 이야기입니다. 사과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지금 내 몸 상태에서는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그걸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칠십 세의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실제 여러 사례를 바탕으로 재구성했습니다. 이 어르신은 평소 건강을 무척 신경 쓰시는 분이었습니다. 아침에는 사과 한 개, 점심 후에는 바나나 한 개, 저녁에는 오렌지 주스 한 잔, 과일을 꼬박꼬박 챙겨 드셨죠. 과일은 비타민도 많고 몸에 좋다잖아. 그렇게 생각하셨습니다. 게다가 고혈압이 있으셔서 김치 된장찌개도 줄이고 되도록 싱겁게 드시려고 노력하셨습니다. 나름 잘 관리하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이상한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이 조금씩 붓는 것 같고 화장실에 가면 소변에 거품이 평소보다 많이 생기고 가끔은 심장이 두근거리는 느낌도 들었습니다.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처음엔 그렇게 생각하고 넘기셨습니다. 하지만 증상이 계속되자 걱정이 되어 병원을 찾으셨습니다. 검사 결과를 받아보니 신장 기능 수치가 예전보다 떨어져 있었고 혈액 속 칼륨 수치가 높게 나왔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칼륨 배출이 잘 안 됩니다. 칼륨이 많은 음식을 조금 줄여보세요. 이 어르신은 깜짝 놀라셨습니다. 저는 건강을 위해 과일을 열심히 먹었는데요. 그게 오히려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의사 선생님의 설명을 듣고 나서야 이 어르신은 알게 되셨습니다. 좋은 음식도 내 몸 상태에 따라서는 부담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집으로 돌아오는 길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그럼 이제 뭘 먹어야 하지? 사과도 못 먹는 건가? 바나나도 안 되는 건가? 인터넷을 찾아보니 온갖 정보가 쏟아졌습니다. 사과 절대 먹지 마라. 바나나 위험하다. 고구마 피해라. 어떤 건 먹으라고 하고 어떤 건 먹지 말라고 하고 점점 더 혼란스러워졌습니다. 식탁 앞에 앉으면 매번 고민이 됩니다. 이거 먹어도 되나? 저건 괜찮을까? 먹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가 되어버렸습니다.
이런 고민 여러분도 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이럴 때 우리가 흔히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과일은 무조건 몸에 좋은 거 아닌가? 건강식품인데 왜 제한해야 하지? 나만 유독 예민한 건가? 그래서 더 열심히 정보를 찾고 더 엄격하게 식단을 제한하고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과일이 나쁜 게 아닙니다. 사과가 독이 되는 게 아닙니다. 문제는 내 신장이 지금 감당할 수 있는 양과 실제로 들어오는 양 사이의 균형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음식은 무조건 안 된다는 식의 절대적 기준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겁니다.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같은 사과라도 신장 기능이 정상인 사람에게는 아무 문제 없음. 신장 기능이 조금 떨어진 사람에게는 양 조절하면 오케이. 신장 기능이 많이 떨어진 사람에게는 신중하게 조절 필요. 사람마다 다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사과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루 동안 먹는 모든 음식에 들어있는 칼륨이 합쳐져서 몸에 들어옵니다. 아침에 사과, 점심에 바나나, 간식으로 고구마, 저녁에 시금치 나물. 하나하나는 적은 양이어도 다 합치면 칼륨이 많아집니다. 그래서 사과와를 함께 먹으면 위험하다는 표현은 정확하지 않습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칼륨이 많은 음식들을 하루 동안 여러 번 먹으면 신장이 감당하기 어려울 수 있다. 이게 핵심입니다. 그렇다면 왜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칼륨이 문제가 될까요? 조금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에서 신장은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일하는 정수 시스템입니다. 혈액 속 노폐물을 걸러내고 필요한 영양소는 다시 흡수하고 칼륨, 나트륨 같은 전해질의 균형을 맞춥니다. 젊을 때는 이 과정이 아주 효율적으로 돌아갑니다. 칼륨이 많이 들어와도 신장이 빠르게 배출해서 혈중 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신장 내부의 작은 혈관들이 조금씩 굳어지고 필터 역할을 하는 부분이 약해집니다. 이건 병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입니다. 사십 대 이후부터 신장 기능은 해마다 조금씩 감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문제는 이렇게 여유가 줄어든 상태에서 칼륨이 한꺼번에 많이 들어오면 신장이 제때 배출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혈액 속 칼륨 농도가 높아집니다. 칼륨은 심장 박동, 근육 움직임을 조절하는 아주 중요한 성분입니다. 하지만 너무 많으면 오히려 위험합니다.
혈중 칼륨 농도가 지나치게 높아지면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질 수 있고 근육에 힘이 빠지는 느낌이 들 수 있고 심한 경우 심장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은 칼륨 섭취를 조절해야 합니다. 그럼 어떤 음식에 칼륨이 많을까요? 과일로 치면 바나나, 사과, 오렌지, 키위, 토마토, 멜론 이런 것들이 있고요. 채소로는 시금치, 근대, 쑥갓, 상추, 브로콜리. 뿌리채소는 고구마, 감자, 토란, 우엉, 기타로 견과류, 초콜릿, 아보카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건강식품이라고 알고 있는 거의 모든 채소와 과일에 칼륨이 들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걸 다 끊을 수는 없습니다. 영양 불균형이 올 수 있고 삶의 질이 떨어집니다. 중요한 건 무엇을 먹느냐 보다 얼마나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그리고 하루 전체로 봤을 때 칼륨 섭취량이 얼마나 되는지 이걸 봐야 합니다. 그런데 이런 정보를 알았다고 해도 실제로 실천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특히 시니어 분들에게는 몇 가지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습니다. 첫째, 정보를 찾기 어렵습니다. 요즘은 식품 포장에 영양 성분표가 있긴 하지만 칼륨 함량은 적혀 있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스마트폰으로 검색해서 사과 한 개에 칼륨이 얼마 이런 정보를 바로 찾지만 시니어 분들은 그런 방법이 익숙하지 않습니다. 둘째, 일일이 계산하기 어렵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하루 칼륨 섭취량을 조절하세요. 이런 말씀을 하셔도 오늘 먹은 게 총 얼마지? 이걸 몇 끼 계산하기란 정말 어렵습니다. 셋째, 평생 먹어온 식습관을 바꾸기 어렵습니다. 건강을 위해 과일을 많이 드세요. 평생 이렇게 들으며 살아왔는데 갑자기 이제부터 과일을 줄이세요 라고 하면 머리로는 이해가 되어도 습관을 바꾸기가 쉽지 않습니다. 넷째, 가족 식사와 맞추기 어렵습니다. 가족들은 평범하게 먹는데 나만 따로 챙겨야 하면 눈치도 보이고 불편함도 느껴집니다. 다섯째, 몸의 신호를 알아차리기 어렵습니다. 칼륨 수치가 조금 높아진 정도에서는 특별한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나는 괜찮은데? 하다가 갑자기 검사에서 수치가 많이 나빠진 걸 알게 됩니다. 이런 어려움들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아예 안 먹는 게 낫지 않을까? 극단적인 선택을 하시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건 해결책이 아닙니다. 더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최근 몇 년 사이 신장 질환 관리에 대한 관점이 조금씩 바뀌고 있습니다.
변화 일. 개인 맞춤형 관리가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신장 안 좋으면 칼륨 무조건 제한, 이런 식의 획일적인 지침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개인의 신장 기능 정도에 따라 다르게 접근합니다. 신장 기능이 약간만 떨어진 분이라면 극단적으로 제한할 필요가 없고요. 많이 떨어진 분이라면 좀 더 신중하게 조절하시면 됩니다. 변화 이. 극단적 제한보다 균형을 강조합니다. 과거에는 바나나, 사과, 고구마 절대 금지, 이런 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연구들에서 지나친 제한이 오히려 영양 결핍, 우울감, 삶의 질 저하를 가져온다는 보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적절히 조절하면서 다양하게 먹는 것을 더 권장합니다. 변화 삼. 조리 방법으로 칼륨을 줄일 수 있다는 인식. 칼륨은 물에 잘 녹습니다. 그래서 채소를 물에 담갔다가 요리하거나 삶은 물을 버리고 조리하면 칼륨 함량을 꽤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이런 실용적인 방법들이 점점 더 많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변화 사. 통합적 관리의 중요성. 신장 건강은 칼륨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혈압, 혈당, 단백질 섭취, 수분 조절. 이 모든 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만 극단적으로 제한하는 것보다 전체적인 균형을 맞추는 것이 더 효과적이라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변화 오. 정기 검진과 모니터링 강조. 칼륨 수치는 혈액 검사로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몇 달마다 정기적으로 체크하면서 내 몸 상태에 맞춰 조절하는 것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들은 시니어 분들에게 더 현실적이고 지속 가능한 방법을 제시합니다. 사례 일. 육십구 세 박 어르신 마이너스 조리법 변경으로 해결. 박 어르신은 시금치 나물을 무척 좋아하셨습니다. 하지만 시금치는 칼륨이 매우 높은 채소입니다. 의사 선생님이 시금치를 줄이세요 라고 하셨지만 평생 먹어온 음식을 갑자기 끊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영양사 상담을 받으러 가셨습니다. 영양사는 시금치를 끊는 게 아니라 조리 방법을 바꿔보세요 라고 조언했습니다. 방법은 간단했습니다. 시금치를 찬물에 한 삼십 분 정도 담가두고요. 그 다음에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데친 물은 버리고 찬물에 한 번 더 헹궈서 요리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니 칼륨이 꽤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박 어르신은 이제 일주일에 이 번 정도 시금치를 드십니다. 칼륨 수치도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좋아하는 음식을 포기하지 않아도 되어 훨씬 만족스럽습니다. 사례 이. 칠십삼 세 김 어르신 마이너스 하루 분산 섭취. 김 어르신은 과일을 무척 좋아하셨습니다. 아침에 사과 한 개, 점심에 바나나 한 개, 저녁에 오렌지 주스 이렇게 드시다가 칼륨 수치가 높게 나왔습니다. 의사 선생님과 상담 후 김 어르신이 선택한 방법은 양은 줄이되 횟수는 유지하는 것이었습니다. 아침에 사과를 한 개 먹는 게 아니라 삼분의 한 개만 드시고요. 점심에는 바나나 반 개, 저녁에는 작은 귤 하나 이렇게 바꾸셨습니다. 한 번에 먹는 양을 줄이고 하루에 나눠서 드시니 칼륨이 한꺼번에 들어오지 않아서 신장이 충분히 처리할 수 있었습니다. 수치는 정상 범위로 돌아왔고 과일을 완전히 포기하지 않아도 되어 삶의 만족도가 높아졌습니다. 사례 삼. 칠십오 세 이 어르신 마이너스 메모 활용. 이 어르신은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아서 오늘 뭘 먹었더라? 하루가 지나면 잊어버리는 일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무심코 칼륨이 많은 음식을 반복해서 드시곤 했습니다. 이 어르신이 선택한 방법은 간단한 메모장 활용이었습니다. 냉장고에 메모지를 붙여두고 아침에 사과를 드셨으면 동그라미 하나, 점심에 시금치를 드셨으면 동그라미 하나, 이런 식으로 표시하는 겁니다. 하루에 동그라미가 세 개 이상이면 그날은 칼륨 많은 음식을 피합니다. 단순한 방법이지만 이 어르신에게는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 사례들의 공통점은 완벽을 추구하지 않고 현실에서 가능한 방법을 찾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비용이 거의 들지 않고 혼자서도 할 수 있는 방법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방법 일. 검진 결과 확인하고 병원에서 상담받기. 가장 먼저 할 일은 내 신장이 지금 어느 정도인지 아는 것입니다. 작년에 받으신 건강검진 결과지 한번 꺼내보세요. 거기 보시면 신장 기능과 관련된 수치가 나와 있을 겁니다. 크레아티닌이라든지 신사구체 여과율이라든지 칼륨 수치 같은 것들이요. 이 숫자들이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지 잘 모르셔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그 결과지를 들고 병원에 가셔서 의사 선생님께 이렇게 물어보시는 겁니다. 선생님, 제 신장 기능이 지금 어느 정도인가요? 음식 조절이 필요한 단계인가요? 아니면 아직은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나요? 의사 선생님이 여러분의 상태를 보시고 정확하게 알려주실 겁니다. 신장 기능이 조금만 떨어진 정도라면 굳이 칼륨을 극단적으로 제한할 필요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많이 떨어진 상태라면 좀 더 신중하게 관리가 필요하겠죠. 비용은 검진은 무료고요. 상담은 보험 적용되면 몇천 원 정도면 됩니다. 방법 이. 내가 자주 먹는 음식 중 칼륨 많은 것 파악하기. 칼륨이 많은 음식을 전부 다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대신 내가 자주 먹는 음식 중에서 칼륨이 특히 많은 것 딱 세 가지만 파악하세요. 예를 들어 나는 바나나를 거의 매일 먹는다. 시금치 나물을 일주일에 서너 번 먹는다. 고구마를 간식으로 자주 먹는다. 이렇게 자주 드시는 음식 세 가지만 먼저 확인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하나만 줄여보세요. 예를 들어 바나나를 매일 한 개 드셨다면 이틀에 한 개로 줄이거나 한 개를 먹더라도 반으로 나눠서 아침, 저녁으로 나눠 드시는 겁니다. 비용은 영 원입니다. 지금 먹는 양을 조절하는 것 뿐이니까요. 방법 삼. 채소 조리할 때 물에 담그고 데치기. 칼륨은 물에 잘 녹는 성질이 있습니다. 이 성질을 이용하면 칼륨을 꽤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채소를 요리하기 전에 찬물에 한 삼십 분 정도 담가두는 겁니다. 가능하면 중간에 물을 한두 번 갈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데친 물은 버리고 요리하세요. 이렇게만 해도 칼륨이 삼천오십 퍼센트 정도 줄어듭니다. 특히 시금치, 근대, 쑥갓처럼 칼륨이 많은 채소일수록 효과가 큽니다. 감자나 고구마를 드실 때도 삶은 물은 버리시고 국이나 찌개에 그 물을 사용하지 마세요. 비용은 영 원입니다. 조리법만 조금 바꾸시면 됩니다. 방법 사. 하루에 칼륨 많은 음식 겹치지 않게 하기. 칼륨이 한꺼번에 많이 들어오는 게 문제입니다. 같은 양이어도 하루에 나눠 먹으면 신장이 처리하기 쉽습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사과 한 조각을 드셨다면 점심에는 칼륨 많은 채소는 피하시고 저녁에 과일을 조금 더 드시는 식으로 하루에 고루 분산하시는 겁니다. 피해야 할 패턴은 아침에 바나나 먹고 점심에 시금치 나물 먹고 간식으로 고구마 먹고 저녁에 토마토 주스 마시는 것처럼 칼륨 많은 음식이 하루에 삼십사 번 겹치는 겁니다. 대신 이렇게 해보세요. 아침 사과 조금, 점심 일반 반찬 위주, 채소는 조금, 저녁 생선이나 두부 요리. 이렇게 하시면 칼륨이 한꺼번에 몰리지 않습니다. 비용은 영 원, 먹는 양은 같지만 분산만 하시면 됩니다. 방법 오. 물 적당히 마시고 정기 검사 받기. 칼륨 농도를 희석하고 배출을 돕기 위해 적절한 수분 섭취가 중요합니다. 하루에 육십팔 컵 정도 조금씩 나눠서 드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컵, 식사 삼십 분 전에 물 반 컵, 이런 식으로요. 단, 심장이 안 좋으시거나 몸이 많이 붓는 분이라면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세 개월에서 여섯 개월마다 혈액 검사로 칼륨 수치를 체크하세요. 보건소 가시면 무료거나 아주 저렴하게 받으실 수 있고요. 병원에서 받으셔도 보험 적용되면 만 원 안팎입니다. 추가로 활용할 수 있는 무료 자원. 보건소 영양 상담 대부분 무료. 국민건강보험공단 전화 상담 천오백칠십칠 천. 동네 복지관이나 경로당 건강강좌. 대한신장학회 홈페이지 환자 교육자료. 이 방법들은 특별한 비용 없이 지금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신장 기능이 떨어졌다는 말을 들으면 처음엔 정말 막막합니다. 이제 평생 제한하며 살아야 하나? 좋아하는 음식은 다 끊어야 하나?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 다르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신장 기능의 변화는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오는 변화입니다. 이건 실패가 아니라 몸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이제부터는 조금 더 신경 써서 지내야 해. 그 신호를 받았다는 것뿐입니다. 중요한 건 그 신호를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입니다. 두려움으로 받아들이면 매 끼니가 스트레스가 됩니다. 하지만 내 몸을 더 잘 이해하는 기회로 받아들이면 삶이 달라집니다. 완벽하게 관리하려고 하지 마세요. 조금씩 가능한 것부터 내 속도로. 그게 가장 오래 지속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사과를 완전히 끊을 필요 없습니다. 바나나를 평생 못 먹는 것도 아닙니다. 양을 조절하고 타이밍을 분산하고 조리법을 바꾸면 충분히 드실 수 있습니다. 나이는 건강의 장벽이 아닙니다.
다만 관리의 방식이 조금 달라질 뿐입니다. 젊을 때는 몸이 알아서 버텨줬지만 이제는 우리가 조금 더 몸을 도와줘야 하는 시기입니다. 그게 전부입니다. 그리고 이 작은 변화들이 쌓이면 생각보다 큰 차이를 만듭니다. 검사 수치가 조금씩 안정되고 무엇보다 내가 내 건강을 관리하고 있다는 마음의 안정이 생깁니다. 그 안정감이 건강만큼이나 중요합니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하면 일. 사과가 나쁜 게 아니라 칼륨 과다 섭취가 문제. 이. 신장 기능에 따라 관리 방법이 다름. 삼. 조리법 변경으로 칼륨 삼천오십 퍼센트 감소 가능. 사. 하루 총량을 분산해서 먹으면 안전. 오. 정기 검사로 내 상태 확인하며 조절. 기억하세요. 사과와 를 함께 먹으면 위험이 아니라 칼륨이 많은 음식들이 하루에 여러 번 겹치면 부담. 이게 정확한 표현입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조금씩 실천하는 것만으로도 몸은 변화를 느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드립니다. 신장 건강을 위해 여러분이 실천하고 계신 방법이 있으신가요? 또는 어떤 음식 조절이 가장 어렵다고 느끼시나요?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시면 함께 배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 본 영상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합니다. 사과와 함께 먹으면 위험이라는 표현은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의 칼륨 관리를 설명하기 위한 것으로 일반 건강한 분들에게는 해당하지 않습니다. 개인의 신장 기능 정도, 기저질환, 복용 약물에 따라 적절한 관리 방법이 다를 수 있으므로 구체적인 식이 조절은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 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사과는 건강한 식품입니다. 다만 신장 기능이 떨어진 경우 칼륨 섭취를 조절하는 것이 중요하며 이는 사과뿐 아니라 모든 고칼륨 음식에 해당합니다.